상월원각 대조사님께서는 법어집에서 말씀을 하시되 자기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이 바로 불교의 시작이다. 현상으로서의 자기는 어떤 존재일까? 현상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죄업 중심의 중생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죄업 심중의 중생들은 그 업을 짓고 업을 받는 부분으로 반복하는 인생의 삶이 견고한 삶이 아니기에 그 삶을 끊어버리고 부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자아의 본성을 회복하는 것 자체를 불교의 본질로 보셨습니다. 우리는 그걸 얻기 위해서 법화경을 공부하고 있고, 그걸 얻기 위해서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있고, 그걸 얻기 위해서 참선과 화두와 청정한 자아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 함께하고 있습니다.